원래는 뭐 미중 패권 전쟁 전략, 그리고 우리 K방산 뭐 수출 확대 전략 이런 제목을 주셨는데, 어, 뭐 미중 패권 전략에 대해서는 우리 최고의 전문가이신 이춘근 박사님께서 어, 설명을 잘 하실 것 같고, 그래가지고 그리고 또 K방산에 대해서도 요즘 워낙 핫 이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보다 더 많이 하실 것 같아요. 뭐 주식 투자도 해야 되고 뭐 등등 해서. 그래서 어, 어떤 걸 가지고 여러분들께 전달을 하면 좋을까 싶어서 제가 제목을 여기 보시는 것처럼 에, 중국 팽창 저지를 위한 아시아판 나토 한국 주도로 창설해야 라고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설정을 해보고 어, 여러분들께 설명을 해드리는 게 더 낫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아, 그렇게 하시고 어, 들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제가 어, 다룰 내용은 에, 앞서도 이제 육이오 전쟁에 대해서 말씀 좀 나왔는데, 이 육이오 전쟁이 잊혀진 전쟁이 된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서. 어, 그래서 그 부분을 좀 리마인드 하는 게 필요하고, 어, 거기에 다 연계돼 가지고 어, 중국의 지속적인 도발을 우리가 맞이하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우리가 대응을 하는 게 좋겠는가 하는 부분, 이걸 우리 혼자 해가지고는 힘들고, 물론 이제 한미 동맹이 있지만 조금 전에 이 박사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은 아시아 지역에 있는 나라들과 아, 공동의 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연대해서 대응하면 좋지 않겠는가, 뭐 그런 부분, 그걸 이제 제대로 하기 위해서는 현재 우리 K방산이 세계적으로 각광을 받고 있지만은 그대로 계속해가지고는 안 됩니다. 조만간에 경쟁자들한테 밀리기 때문에 뭔가 새로운 그 기술도 개발도 하고 차별화하고 방법론도 따로 강구를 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런 역량을 또 강화할 필요가 있겠다. 그러면서 어, 결국 우리 군은, 우리 군인들이, 군인들이 운영을 하는 건데, 우리 군인들이 지금 사기가 아주 땅에 떨어져 있어요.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 가지 처우라든지 이런 걸 좀 향상을 시켜야만 이런 걸 달성할 수가 있겠다라는 이런 내용을 가지고 제가 말씀을 좀 하겠습니다. 저도 시간이 삼십 분이기 때문에 최대한 짧게 짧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육이오 전쟁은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잊혀진 전쟁이 되고 있죠. 어, 육이오 한국 전쟁은 보시는 것처럼 동족 상잔의 비극이지만은 사실은 소련, 중국, 북한 등 국제공산주의 세력이 자유진영을 침략한 침략 전쟁이었고, 인류 최초의 체제전쟁, 사상전쟁, 그리고 이념전쟁, 자유의 성전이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 지금 이게 뭐냐면은 할아버지가 들려주는 육이오 전쟁 이야기, 이 책을 사진에 보는 저보다 칠 년 후배인데 미국 전문가이기도 하고 국제전략가이기도 하고 이 친구가 이 책을 썼어요. 그것도 만화책으로. 어, 어린애들, 젊은 애들이 읽기 쉽고 이해하기 쉽도록. 그래서 이게 이제 국방부에 보면은 진중문고라는 게 있습니다. 매년 그 진중문고 선발을 해가지고, 어, 이 비치를 해서 장병들이 읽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작년에 이제 한 만 권 정도가 전군에 배, 그 비치가 됐는데, 이번에 새 정부가 들어서면서 특정 이념 옹호, 어, 뭐 이런 뭐 미화 목적이 있다라고 해가지고 폐기하라고 그래서 지금 다 폐기 처리를 했어요. 이런 말도 안 되는, 뭐 여러분들 이미 다 이해하시겠지만은 육이오가 가지고 있는 그 뒷얘기들, 이게 우리 병사들한테 알려지면은 자기들의 취약성이 이제 드러나기 때문에 이걸 폐기 처리를 시켰다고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지금 열심히 대응을 하고 있는데, 어, 생각보다 잘, 어, 처리가 안 되고 참 안타까운 일이고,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더, 어, 책은 잘 팔린다는 소문이 있는데, 여기 계신 분들도, 어, 이 아직 못 보셨으면은 진짜 잘 써놨어요. 저도 쭉 다 봤는데 이 책을 직접 보시기도 하고 또 손자들, 손녀들한테 선물로 주면은 아주 또 재밌게 읽을 겁니다. 그래서 내 일부러 이 책 장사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이런 참 이런 해프닝이 지금 생기고 있다 하는 걸 여러분들이 같이 공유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일부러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책이 있는데, 이게 사진으로 보는 육이오 한국전쟁 자유와 생명의 기록, 영어로는 뭐 육이오 Korean War in Pictures 해가지고 어, 재미교포인 안재철 대표께서 어, 어, 이제 이분이 이제 미네소타 대학의 박사과정에 갔다가 뭐 어떤 계기로 해서 아, 육이오 관련된 이 책을 좀 내야 되겠다라고 해서 미국에 있는 뭐 박물관, 도서관 뭐 이런 데 다 뒤져가지고 사진 자료라든지 사실 자료 이런 걸 수집을 해서 책을 한글과 영어로, 어, 동시에 해가지고, 어, 발간을 했어요. 어? 그래서 이 책에 보면은 또 뭐 우리가 모르고 있는 새로운 사실들 그런 것도 많이 배울 수가 있으니까, 어, 한번 보시면 좋겠고, 여기에도 나와 있지만, 어, 중공군은 연인원 약 삼백만 명을 투입하여 한반도를 집어삼키려 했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부터 준비를 하지 않으면 십 년 안에 제이의 한국전쟁이 발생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현재 한국 주요 언론사들은 뭐 다 아시겠지만은 에, 제가 중국에 경도되었다고 표현했는데 세부 내용은 뭐 열거 안 하겠지만은, 그래서 이런 육이오 전쟁의 실상이라든지 또는 초한전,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초한전의 세부적인 내용이라든지 또 부정선거 관련된 내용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절대 보도도 안 하고 침묵으로 일관하고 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아무 변화 없이 넘어간다면 조만간에 우리나라는 진짜 중국의 식민지가 될 수밖에 없다, 이런 생각이고, <clears throat> 또 이 책에도 나와 있지만은 기네스북에 기록된 한국전 지원국은 어, 총 육십칠 개국입니다. 우리는 통상 십육 개국으로 알고 있는데 그 여러 가지 지원한 나라들까지 합치면은 육십칠 개국인데 이들을 주축으로 해서 아시아판 나토를 만들 필요가 있다, 아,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어, 육이오 한국전쟁 당시 뭐 한국은 바람 앞에 촛불 신세였다. 그런데 미국이 유엔을 동원하고 또 미군 자체도 백칠십구만 명이나 파병을 해서 그중에 한 십 퍼센트 정도가 전사 내지는, 어, 부상 또 행방불명 이렇게 됐거든요. 어, 그것뿐만이 아니고 전쟁간에 들어가는 여러 가지 비용이 한 육백팔십억 달러로 지금 추산이 되는데 이게 현재 시가로 하면 한 칠천억 불 됩니다. 지난번에 뭐 이재명이 가가지고 삼천오백억 불 했다고 그랬는데 반 그냥, 어, 갚는 그런 개념이라고 보면, 어, 좀 그 이해가 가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을 살려냈고 그 전쟁 후에도, 어, 우리가 경제적으로 성, 성장하는데 여러 측면에서 뭐 일부 제동 걸은 부분도 있긴 있지만은, 어, 많은 도움을, 어, 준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에, 만일 우리가 매년 유월에, 어, 제가 표현하기를 한국전쟁 기념 월드컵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laughs> 이런 월드컵을 우리가 개최를 한다면은 미국이, 에, 육이오 또는 그 이후에 우리에게 어떻게 기여를 했는지 이런 성과를, 어, 사람들이 많이, 에, 알게 될 것이고, 어, 한미동맹도 더욱 단, 그래요? 더 단단해질 것이며, 에, 중국은 이제 그게 제대로 알려지니까, 아, 이, 지금 좀 낫죠.
예. 마이크를 밑으로 좀 잡아주세요. 그래서
아, 그렇게, 이렇게? 아, 이렇게 대고 하는 게 낫겠네. 오케이. 어, 중국 자체는 자기들이 한 잘못이 이제 다 드러날 거기 때문에 모순이 폭발해서 무너지게 되지 않겠는가. 어쨌든 전 세계가 중국 중심으로 지금 돌아간다고 중국 정부가 홍보를 하고 있는데 매년 우리가 이런 행사를 유월 달에 하게 되면은 이 허구라는 게 드러나면서 중화사상은 붕괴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앞서도 저 이 박사님이 말씀하셨지만 사실상 육이오 한국전쟁은 공산진영과 자유진영에서 약 오백만 명이 투입되어서 삼십칠 개월을 싸운 하나의 세계대전이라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처음 삼 개월만 우리 남북이 싸운 것이지 사실은 삼십사 개월은 우리가 중공군하고 싸운 그런 겁니다. 우리가 이 한국 전쟁을 소재로 해서 많은 그 문화 콘텐츠를 만들어서 배포를 한다면 어, 중국을 국제적으로 고립시키는 미국 트럼프 행정부의 어, 외교 전략에도 부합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어, 특히 중국 공산당이 어, 우리 국민 학살 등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도 새삼스럽게 이미 뭐 올드 세대는 아시겠지만 젊은 애들도 어, 알 수 있는 교육이 될 것이고, 어, 그렇게 되면 한국에서 중국과 북한을 추종하는 세력들이 활동하기가 좀 어려워지지 않겠는가, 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앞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한국 전쟁 당시에 우리를 도와준 육십칠 개 국가를 한국 전쟁 감사클럽 회원으로 이렇게 가입을 시키고 매년 유월 달에 우리나라 전역에서 한국전쟁 기념 월드컵을 개최를 하고 그 결승전엔 유월 이십오일에 치르면서 세계 자유 선언문 이런 걸 만들어 가지고 낭독을 한다면은 중국의 실상을 우리가 더 널리 알릴 수가 있기 때문에 중국은 국제적으로 고립이 될 것이고, 전 세계가 매년 유월이 되면 한국을 주목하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많은 전 세계 관광객들이 한국을 방문하게 되고 전국적으로 그렇게 보면은 내수 경제가 활성화될 것이고, 사실 그런 행사를 통해서 우리 국민들도 제대로 육이오에 대해서 알 수 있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입니다. 어, 그 에포크 타임스 기사에도 나와 있지만은 중국 공산당은 파룬궁 회원 또 신장 위구르인 뿐만 아니라 자국민들도 납치를 해서 어, 장기 매매를 하고 있다. 지난번에 뭐 푸틴하고 시진핑하고 마이크 켜진지도 모르고 그런 얘기한 거는 이미 다 들어서 알고 계실 텐데, 거기다가 또 마약인 펜타닐을 어, 미국을 비롯한 한국, 일본 등 서방 세계에 지금 밀수출도 어, 하고 있는 거 다 알고 계시는 것이죠.
매년 유월에 한국에서 이런 한국전쟁 기념 월드컵을 열고 세계 자유선언문을 어, 낭독한다면 중국 공산당의 이런 만행이 전 세계에 알려질 것입니다. 그 공산주의가 얼마나 나쁜 죽음의 바이러스를 어, 전 세계인에게 어, 펼치고 있는지 그런 것도 깨닫게 될 것이고, 그렇게 된다면 한국에서도 어, 친중 정권은 자연스럽게 어려움에 처하면서 소멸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clears throat> 그 앞에서도 나왔지만은 중국은 남중국에서도 뭐 산호초를 매립해서 자국 섬이라고 우기더니 이번에는 그 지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서해에다가 한중 잠정 조치 수역의 구조물을 설치하고 우리 조사선이 접근을 하니까 위협을 하는 등 횡포가 극에 달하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그래서 그 한중 해경이 대치도 하고 그랬는데 이런 사실을 제때 보도를 안 하니까 늦게 이제 알려지기도 하고 그런 사실이 있죠. 어쨌든 중국은 제일 도련선과 제이 도련선에 우리 한국하고 일본을 뭐 포함시키고 있는 건 뭐 여러분 잘 아시는 거죠. 뭐 이런 식으로 흘러가다가는 결국은 조만간에 한국과 중국 간의 충돌은 피할 수 없는 상황이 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또 이제 보도에 나온 것처럼 이게 이제 금년 오월달 기사인데 전국에 폐교가 삼백칠십육 곳이 있는데 이게 지금 현재 흉물로 전락해 있다 이런 보도가 나왔어요. 그래서 여기서 아이디어를 얻어가지고 어 이런 폐교 삼백칠십육 곳을 활용할 수 있는 방안을 우리가 마련하자 해가지고 어떻게 한국 전쟁 관련 사연들을 담은 박물관으로 리모델링을 하고 어, 관광상품과 연계를 한다면은 어, 국내에서 많은 관광객들이 이 육이오 박물관에 몰려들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을 하고, 또 지금 지방이 망하고 있는데 이런 걸 통해서 소멸해가는 지방 소도시도 살려낼 수 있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입니다. 또 이런 그 육이오 관련 박물관이 생기면은 그 주변에 카페라든지 뭐 식당 여러 가지 이제 부대 시설이 또 들어서기 때문에 수도권 인구도 자연스럽게 분산될 수 있는 그런 복합적인 효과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최근에 케이팝 데몬 헌터스, 케데헌이라는 이 만화 영화가 어, 넷플릭스를 통해서 전 세계를 강타하고 있죠, 현재. 그래서 어, 전 세계에서 이 영화에 등장하는 한국 문화를 따라하고 또 한국의 관광 명소를 방, 어, 방문하는 것이 아주 유행이 돼버렸습니다. 이 영화는 사실 우리가 만드는 게 아니고 미국 회사가 한국 가요와 문화를 토대로 만든 것인데, 어, 세계적으로 아이 어른 할 거 없이 이 영화에 나오는 노래를 따라 부르고 또 패션을 따라서 하고, 어, 또 우리 어, 국립중앙박물관에 외국인들이 엄청나게 밀려오고 있습니다. 제가 그 박물관 근처에 사는데 자주 가보는데 최근에 가면은 마치 공항에 저 우리 그 입국할 때 줄 서서 기다리는 것처럼 막 줄을 서서 지금 어, 기다리고 있어서 아, 이 팬덤 대단하구나 하는 걸 이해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단편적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만일 우리 정부가 한국전쟁역사문화재단이라든지 혹은 한국전쟁 컨텐츠진흥원과 같은 것을 만들어 가지고 이 한국전쟁을 소재로 한 영화, 드라마, 다큐, 만화, 뮤지컬, 오페라, 소설, 게임, 캐릭터 등등 이런 문화 컨텐츠를 제작하는 것을 지원하고 넷플릭스나 유튜브 등을 통해서 전 세계로 공급한다면은 전 세계 관광객들이 몰려올 것이고, 사실 우리가 아이티 강국인데 특히 대한민국의 많은 젊은이들이 일자리가 이걸로 해서 생겨날 수도 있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 K방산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면은 지금 기사에 나온 것처럼 육군 카타르에서 K무기체계 성능 입증 뭐 이런 타이틀로 나와 있는데, 어, 최근에 이제 한국 무기 수출이 늘어나면서 폴란드라든지 카타르 등 해외에 나가서 한국군이 합동 훈련할 기회가 많아지고, 어, 그러다 보니까 그런 훈련을 통해서 우리 무기가 우수하다는 거를 간접적으로 우리가 마케팅을 안 해도 이제 입증이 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한국전쟁 당시 우리를 도와준 이 육십칠 개국을 한국전 감사클럽으로 네트워킹 해가지고, 어, 이 나라들과 한국군이 수시로 합동훈련한다면 그런 효과가 훨씬 더 커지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입니다. 그러면은 한국군의 장거리 작전 능력도 향상되게 되고 또 결과적으로 우리 무기 수출에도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어, 중국은 제일, 제이 도련선을 그어놓고 동남아시아 국가들을 군사적으로 위협하고 있는데, 에, 만일 한국이 필리핀, 베트남, 인도네시아, 태국, 캄보디아, 말레이시아 등의 군사기지를 마련을 하고 중국의 위협에 떨고 있는 이 나라들을 지속적으로 어, 같이 합동훈련을 어, 할 필요가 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우리 한국의 무기가 이제 동원이 돼가지고 우수성이 입증되면서 이제 수출이 또 늘어나겠고, 현재 뭐 중국 측에 서 있는 친중 국가라든지 뭐 이런 나라들도 이쪽으로 넘어올 수 있고, 또 기존 뭐 태국이라든지 인도네시아가 약간 친중으로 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는데 그런 것들도 방지를 할 수 있지 않겠는가. 어, 중국의 군사력을 어, 그렇게 하게 되면은 남중국해에 묶어놓고 어, 소진시킨다면은 사실 에, 우리 한반도 주변의 중국의 그 어떤 어, 힘은 약해지지 않겠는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만일 중국이 한국을 침략할 경우에는 이 남중국해 연해에 있는 이런 나라들로 하여금 중국을 어, 밑에서 공격을 하도록 하게 한다든지, 또는 중국으로 가는 뭐 여러 가지 상선 같은 거를 나포를 어, 해서 해상 봉쇄를 하도록 유도를 하게 되면은 중국이 함부로 우리나라를 어, 침략할 엄두를 못 낼 수도 있다. 어, 그런 얘기입니다. 뭐 여기 보도에도 보시는 것처럼 한미 에이아이 수출 통제 협정 어, 맺는다. 우주, 양자, 식스지도 협력을 강화한다. 뭐 이런 보도가 있는데, 에, 미국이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서 에이아이 산업에 이제 투자를 하려고 하니까, 그러려면 이제 전력이 많이 필요해가지고 원전을 짓고, 또 전선을 지금 미국은 현재 백십 볼트로 돼 있기 때문에 이걸 이십, 이백이십 볼트로 다 바꿔야 되는데, 그것뿐만이 아니고 변압기도 또 바꿔야 되고, 어, 또 미국 기업들이 당장에 그런 역량이 지금 또 부족한 것도 사실 문제입니다. 에, 그래서 어, 한국은 원전, 변압기, 전선, 반도체, 방산 등 이 사 차 산업혁명에 필요한 모든 기술을 어, 사실상 지금 다 어, 보유하고 있고, 또한 미국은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서 어, 함정을 끌고 이 지구 반대편까지 와야 되는데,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한국이 이 역할을 대행해주면 좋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한국한테 항공기 엔진 정비라든지 함정 정비, 조기 경비, 어, 경보기 공동 개발, 또는 뭐 우주기술, 양자, 나노, 식스지 등등 할 것 없이 이런 모든 군사기술들을 다 이전해서 우리나라를 중국을 견제할 수 있는 군사 강국으로 육성하고자 한다고 보면 될 겁니다.
그래서 그동안 우리가 이제 미국한테 여러 가지 형태로 많은 지원을 받았는데, 이제는 우리가 동남아시아 각 국가의 해군 기지라든지 공군 기지를 건설을 하고 이 나라들하고 우리 군 주도로 합동 군사훈련을 끊임없이 하면서 동남아 국가들의 군사력을 키워줄 의무가 있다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사실 미국은 아시아인과는 뭐 여러 가지 정서도 안 맞고 종교도 뭐 틀리고 하기 때문에 역할을 하기가 힘이 드는 그런 측면이 있어서 한국이 나서는 게 이제 좋은 기회가 되는 거죠. 그래서 한국이 주도를 해서 어, 앞서 말씀드린 아시아판 나토를 결성하고 이제 우리 위상에 걸맞는 그런 역할을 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를 위해서 어, 그게 거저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우리 국방비를 지디피 대비 오 퍼센트까지 인상을 해서 어, 한 백이십조 정도는 투자를 어, 해야 되고, 또 우리 군인들이 많이 이제 침체되어 있고 사기도 저하되어 있는데 어, 급여를 충분히 주고 또 군대를 질적 수준을 향상시키는 그런 어, 일이 상당히 급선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금년 사월 기사에 보니까 군대 오면 육천사백만 원을 준다. 아, 뭐 이런 기사가 난 적도 있는데, 어, 우리 예산을 보면은 별 성과도 없는 뭐 일자리 창출 뭐 등등 해가지고 낭비되는 예, 예산들이 많습니다. 뭐 엔지오 예산도 그렇고 이런 예산들을 국방비에 투입을 해서, 어, 직업군인들의, 어, 봉급도 좀, 어, 인상을 하고 또 수당이라든지 군인 아파트, 자녀 교육 등에 대대적으로 투자를 한다면은, 어, 전방 지역에도 일자리가 생기고, 어, 소멸해가는 지방 경제까지도 살릴 수가 있을 것입니다. 어, 요즘 아마 그렇게 돼가고 있는데 병사들도 입대하면은 이백만 원을 주고 병장 때는 뭐 이백오십만 원을, 어, 주고 예를 들어서 복무기간을 삼십육 개월까지 늘린다면은, 어, 제대할 때 최, 최소 한 칠천만 원 정도를 가지고 나가는데 그 돈이면은, 에, 못했던 뭐 사업, 학업이라든지 사업, 결혼, 유학 등등 자신의, 어, 미래를 위해서 부모님한테 손을 안 벌리고, 어, 펼쳐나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어, 국가를 위해서 헌신하는 이 국군 장병들에게 적정 급여를, 어, 주어야 되고 여기에 대해서 반대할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어, 작년 사월 기사를 보니까 저출산에 삼백팔십조 원 썼다는데, 그래서 뭐 출산이 늘어났는지 더 줄어들기만 하고 있는지 어디로 새나가는 돈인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어, 그 군 전역 후에 한참 젊은 나이에 한 칠천만 원 이상 갖고, 어, 나가게 되면은 결혼도 하게 되고, 결혼했는데 뭐 일자리가 안 되면 다시 군에, 어, 어, 간부로 재입대할 수 있도록 이런 직업군인들의 대우를 파격적으로, 어, 해주면은, 어, 우수한 자원들이 군에 오, 오, 오랫동안 복무하게 될 것이기 때문에, 어, 청년 일자리 창출, 뭐 결혼, 출산율 증가, 또 소멸해가는 지방경제 활성화, 군사력 증강 등 많은 효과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는 이, 어, 아시아판 나토를 창설하려면 이거 끌고 가야 되는 우리 군이 정예화돼야 되는데, 그런 데에도 아마 기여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이게 이제 시월 십삼일 기사인데, 군 주력 전차 절반 노주, 조준경 노후화로 야간에 까막눈. 어? 그리고 오른쪽에 보면은, 어, 파라솔 전차로 싸우라고. 어? 우리가 이제 케이투 뭐 전차 이런 건 에어컨 같은 게 다 돼 있어서 최신 장비가 나가지만, 우리가 지금 우리 군에서 쓰고 있는 건 에어컨도 없어가지고 이런 열악한 환경인데, 그래서 국방비를 지디피 대비 오 퍼센트, 어? 현재 한 육십조 정도 되는데 이걸 두 배 정도로 늘려가지고 백이십조 원까지 증대시켜서 이런 노후 장비 무기를 대거 신형 무기로 교체를 하면은, 어, 규모의 경제를 달성할 수가 있고, 그래서 가성비가 더 좋아지기 때문에 수출도 훨씬 더 잘 되고, 그 과정에서 우리 일자리도, 어, 창출하고 뭐 세수도 증가가 되고 전력 등, 증강 등 다양한 이제 효과가 또 있게 되는 것이죠. 그, 뭐 조금 더 그 부연 설명하면은 현재 최전방에는 전차 운용 병력이 부족하고, 어, 또 전차 시동도 뭐 한 칠십 퍼센트도 채 걸리지 않고, 어, 어, 주력 뭐 케이원 전차 절반은 뭐 조준경 노후화로 까막눈이고 뭐 에어컨도 없고 뭐 등등. 어, 그리고 이런 최첨단 무기는 어, 숙달된 고급 인력이 이제 운영을 해야 되는데, 지금 뭐, 뭐 몇 개월 군 복무를 안 하다 보니까 이런 인력들이 부족을 하고 그래서 이것도 참 큰 문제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현재 군의 현 위상을 새삼 인식을 하고, 어, 기본적으로 사기를 앙양시킬 필요가 있고, 충분히 그, 어, 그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어, 지-, 지원을 해서 또 그렇게 해야지만 제가 말씀드린 아시아판 나토를 구축해서 제대로 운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시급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시간이 거의 됐는데, 어, 그래서 어, 마지막으로 어, 잊혀진 육이오 이걸 다시 한번 상기를 해서 어, 국방부에서는 이걸 못 잊게 했지만은 여기 교수님들이 많이 계시는데 대학이나 다른 여러 가지 경로를 통해서 육이오를 제대로 교육을 시키면은 이 중국이 얼마나 우리한테 최대 위협인지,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 나가야 되는지 이 대안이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거든요. 그렇게 좀 해주시고 어, 그런 과정을 통해서 우리도 이제는 국격에 걸맞게 아시아 지역은 우리가 아까 그, 저 뭐야, 한미 상호 방어 조약에 대해서도 설명을 하셨지만 평양 지역에서 일어날 때는 한미가 상호 어, 협력을 어, 해야 되기 때문에 어, 그 역할을 하고, 이렇게 되려면은 사실 방위산업에 대해서도 지금까지 하던 대로만 해가지고는 안 되고 여기에도 투자를 많이 해서 어, 첨단 기술도 좀 융합을 시키고 또 그 뭔가 어, 다른 나라하고 차별화하는 그런 노력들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어찌됐든 여기 계시는 분들보다는 보다 젊은 사람들이 여기에 대해서 깨우치고 준비가 돼야 중요한 거기 때문에 젊은이들을 깨우치는데 여기 계시는 교수님들 또 참가하신 모든 분들이 더 역할을 하면은 이런 일을 우리가 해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좀 두서없이 막 이렇게 <laughs> 설명을 해드렸는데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